지금 바로 토이천국 영상 하단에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EBS에서 방영 중인 두다다쿵 IQ 놀이 스티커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티커 백칠십이 장이 들어있다고 되어 있고요. 자, 첫 장 한번 넘겨볼까요? 첫 장을 이렇게 딱 넘겨보시면 먼저 캐릭터 소개가 나와 있네요. 또 소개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캐릭터 소개, 펠리 아저씨. 아무도 모르는 숲에 우편물을 배달해주는 고마운 우체부 아저씨야. 퍼기, 피기. 수다스러운 쌍둥이 뚱보새야. 피기가 형이고 퍼기가 동생이야. 참견하기 대장이 엄청난 수다쟁이지. 핑카. 짜잔, 만능 자동차 핑카. 캠핑카로 변신하고 물 위를 달리고 하늘을 슝 날기도 해. 핑카 타고 탐험 떠날 준비됐니? 스캣. 나는야 숲속의 발명가 스캣. 뭐든지 발명해내는 위대한 고양이지. 친구들에게 장난치는 건 내 취미야. 트리토. 장꾸러기 나무늘보야. 나무에 매달려 자다가 땅에 쿵 떨어지더라도 놀라지 마. 두다. 안녕, 난 두다야. 호기심 많고 모험심 강한 땅속 두더지라고. 땅 위에서 만난 친구들이랑 노는 건 너무너무 신나. 다다. 나는 전 세계를 여행하는 씩씩한 꼬마 탐험가야. 나와 함께 숲속 탐험을 떠나지 않을래? 버블. 뒤돌아서면 금방 까먹는다고 놀리지 마. 나의 수다를 들으면 금세 기분이 좋아질 거라고. 까버. 에헴, 난 척척박사 까버야. 책을 많이 읽어 모르는 게 없다는 말씀. 궁금한 건 나한테 물어봐. 애니. 까버의 사촌 애니라고 해. 모험을 좋아하는 친구야. 두다가 첫눈에 반해 친구가 되기로 꼭꼭 약속했어. 자, 그러면 안을 한번 잠깐 살펴볼까요? 돼 있고 스티커가 어디 있을까요? 어, 여기도 스티커가 중간에 이렇게 딱 들어있네요. 자, 붙이기 쉽게 먼저 떼어내고 첫 번째 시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스티커 이렇게 떼어냈고요. 붙이기 쉽게. 자, 시작해 볼게요. 자, 누굴까 누굴까 친구들의 뒷모습을 잘 살펴보고 누구인지 추리해 앞모습 스티커를 찾아 붙여요. 자, 앞모습 누굴까요? 뒷모습은 노란색이고요. 그렇죠. 두다. 두다였죠. 그 다음에 저 뒷모습은 그쵸. 다다. 다다 앞모습. 그 다음에 이건 누굴까요? 그쵸. 까버. 까버의 앞모습. 그 다음에 누굴까요? 그리고 버블. 버블의 앞모습. 이렇게 딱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건 누구의 뒷모습일까요? 어, 앞모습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피기, 피기. 피기가 되겠고, 자, 이 뒷모습은 퍼기가 되겠습니다.
파란색, 빨간색. 자, 그 다음에 이 뒷모습은, 그쵸, 뒷모습. 자, 그래서 스캣, 스캣에 앞모습을 붙여주시고요. 이 뒷모습은 누구예요? 트리토, 나무늘보 트리토의 뒷모습이니까 앞모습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장 넘길게요. 자, 색깔, 색깔별로 쏙쏙 담기. 알록달록 예쁜 유리병에 색깔별로 맛있는 간식을 쏙쏙 담아요. 자, 담아볼까요? 색깔별로 담아서 담아, 담아봤고요. 모양별로 척척 정리하기. 동그라미, 세모, 네모 상자에 모양별로 물건을 분류해서 정리해요. 이것도 한번 정리해볼게요. 모양별로 또 정리를 해봤어요. 자, 다음 장 넘길게요. 자, 다음 장. 알쏭달쏭 규칙 찾기. 차례차례 서 있는 친구들의 순서를 잘 보고 규칙을 찾아 스티커를 붙여요. 자, 두다, 두다, 다다. 자, 다다, 두다, 다다, 두다, 다다, 두다. 그러면 다다 다음에 두다니까 두다를, 어? 아, 이거구나. 다다, 두다, 다다, 두다, 다다겠죠? 다다. 자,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 핑카. 그 다음에 다다, 핑카, 다다. 핑카, 핑카, 다다, 핑카, 핑카, 다다. 핑카, 핑카가 되겠죠? 핑카, 다다, 핑카, 핑카, 다다. 이렇게. 그 다음, 음, 헷갈리네. 누구였죠, 아까? 파란색 모자는, 아니, 빨간색 모자는, 어, 퍼기. 빨간색 모자 퍼기, 퍼기. 그 다음, 버블. 퍼기, 버블, 퍼기, 버블, 퍼기, 버블, 퍼기, 버블. 버블, 퍼기, 버블, 그 다음 퍼기겠죠? 퍼기. 그 다음에, 이 친구 이름은 아까, 까버, 까버. 까버, 스캣. 까버, 스캣, 스캣, 까버, 스캣, 스캣. 까버, 스캣. 스캣을 치고. 까버, 스캣, 스캣, 까버. 까버를 이렇게 치고요. 그 나무늘보 트리토, 자꾸 까먹네. 트리토, 그 다음에 피기, 피기죠. 파란색이 퍼기고 피기. 트리토, 피기, 두다, 트리토, 피기, 두다. 피기, 두다, 트리토, 피기, 두다.
이렇게 붙일게요. 자, 그 다음 옆으로 가셔서 찡그린 스캣을 찾아라. 웃고 있는 스캣 사이에서 찡그리고 있는 스캣을 찾아 스마일 입술을 붙여요. 찡그린 스캣 입술. 오, 찡그리고 있어요. 스마일. 그 다음 웃고 있고 웃고 있고 웃고 있고요. 오, 찡그리고 있어요. 스마일 입술 붙여줄게요. 그 다음에 또 찡그리고 있네요. 스마일 입술을 붙이고 웃고 있고 웃고 있고 오, 찡그리고 있어요. 스마일 입술 이렇게. 그다음 웃고 있고 찡그리고 있고 두 개나 찡그리고 있어요. 입술이 두 개 필요해요. 스마일 입술 한 개, 스마일 입술 두 개 이렇게. 그다음에 또 찡그리고 있어요. 스마일 입술 한 개. 옆에도 찡그리고 있네요. 스마일 입술을 붙이면 나머지 모두 웃고 있죠? 자, 됐고요. 다음 장 또 넘기도록 할게요. H, 감기 조심. 친구들에게 마스크를 한 개씩 씌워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자, 그럼 마스크 한번 한 개씩 씌울게요. 여긴 다다가 그렸어요. 다다요. 다다 마스크. 그러면 두다. 두다가 그려있는 노란색 마스크는 두다에게 씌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스캣이 그려있는 검은 마스크는 스캣에게. 그 다음에 까보에 그려있는 마스크는 까보에게 이렇게. 자, 버블, 버블이 그려있는 보라색 마스크는 버블에게 이렇게 씌워주고요. 퍼기 빨간색 마스크는 퍼기에게, 파란색 마스크는 피기에게 이렇게 씌웠습니다. 자, 또 옆에 보시면 즐거운 생일 파티. 아래와 위의 그림이 똑같이 되도록 그림을 잘 비교해서 스티커를 붙여요. 자, 그럼 스티커 한번 붙여볼게요. 자, 똑같이 비교해서 스티커를 붙였는데요. 마지막 이 스티커, 이게 구멍이 안 나 있네요. 그래서 두다 얼굴이 가려졌네. 뭐 어쩔 수 없죠 뭐. 자, 다음 장 넘길게요. 높이 높이 과자 쌓기. 접시에 꽂힌 숫자만큼 과자를 쌓고 더 높이 쌓은 친구에게 왕관을 씌워요. 자, 보자. 이게 마카롱. 이게 여덟 개, 다섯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캣은 여덟 개, 두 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누가 더 높이 쌓았죠? 그렇죠. 스캣이 높이 쌓았으니까 높이 쌓은 친구에게 왕관을 씌우라고 했어요. 그래서 스캣에게 왕관을 씌우겠습니다. 자, 옆에 또 보시면요. 필요한 물건이 나와 있어요. 친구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잘 살펴보고 각각 필요한 물건을 찾아주세요. 청소하는 두다에게는 먼지털이개가 필요하겠죠? 요리하는 두다에게는 필요하겠고. 자, 일단 어, 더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청소할 때는 쓰레기통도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빗자루만 있으면 안 되고 쓰레바지도 있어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요리하는 다다에게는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냄비가 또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요리할 때 입는 앞치마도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수저 포크도 필요하고요. 자, 수리하는 스캣에게는 수리 공구가 필요하겠죠? 이 망치가 있었고, 스패너가 있었고, 그 다음 펜치, 그 다음에 드라이버, 그 다음에 아, 여기 아까 안 한 게 있었는데, 자, 수영하는 버블에게는 수영 다 하면 수건이 있어야 되겠고요. 수영하려면 물갈퀴가 있어야 되겠고, 물안경, 수경이 있어야 되겠고요. 아까 여기 하나가 남았는데 여기 컵도 있어야 되겠죠. 자, 다 했고 다음 장 넘길게요. 자, 재미있는 수세기 일부터 십까지의 수를 세며 두다다쿵 친구들과 관련된 사물을 붙여요. 자, 관련된 사물 붙이라네요. 자, 여기 일, 하나, 두다. 여기 뭐 산딸기인가요? 하나, 그 다음에 둘, 다다가 주스를 먹고 있죠? 하나, 둘, 그 다음에 스캣은 나비를 쫓아가고 있어요. 셋, 하나, 세 마리의 나비를 붙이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버블은 꽃 하나는 붙여있으니까 둘, 세 송이, 네 송이. 자, 커버는 책 한 권 있으니까 네 권만 더 붙이면 되겠죠? 한 권, 두 권, 세 권, 네 권, 그 다음 다섯 권, 아직 다섯 권. 자, 그 다음에 옆으로 또 가셔서 여섯이 나와 있죠. 사탕, 롤리팝 하나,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그 다음에 핑크 달려있는 풍선. 풍선 일곱 개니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자, 여덟. 두다가 사진기를 가지고 있어요. 한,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여덟 대. 그 다음에 아홉, 버블의 그 축하 모자죠. 생일 축하 모자, 꽃갈 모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그 다음 마지막 열두 다의 선물, 들고 있는 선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자, 됐고요. 다음 장 넘길게요. 자, 알쏭달쏭 퍼즐이 나와있네요. 빠져있는 퍼즐 모양을 잘 보고 퍼즐 조각을 찾아 그림을 완성해요. 자, 퍼즐 조각 빠진 거 붙일게요. 자, 옆에 보시면 두다는 술래, 술래 두다가 꼭꼭 숨은 친구들을 찾으면 찾았다 외치며 그 위에 친구들 스티커를 붙여요. 자, 한번 붙여볼까요? 자, 스캣 여기 찾았다. 그 다음, 그 다음 애니, 아애니 찾았다. 그 다음에 까버 찾았다. 그 다음에 퍼기는 퍼기 찾았다. 그 다음에 피기도 찾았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펠리 아저씨 찾았다. 그 다음에 버블도 찾았다. 다다도 찾았다. 그 다음에 트리토도 찾았다. 그 다음에 오리, 엄마 오리 찾았다. 그 다음에 새끼 오리도 찾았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스티커북 시연 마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두다다쿵 아이큐놀이 스티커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고요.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